자, 친구들 다 잘 먹고 있지? 어, 많이들 먹으라고. 아저씨, 여기 버그 하나 추가요. 와, 저 미...
구독은 자유입니다.
첫 시작은 경이 장식품과 관련돼서 제로네이로라는 의체가 발견이 됐습니다. 이건 시즌 업적을 완료하면 획득이 가능한데 조건은 속어 델파이를 무결점으로 완료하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델파이가 뭔지 찾아봤더니 프로그램 언어로 나오더군요. 다음은 금지된 기억이라는 함선입니다. 이 함선은 시즌 스토리 퀘스트를 끝내면은 획득이 가능합니다. 번역을 하면은 스포일러라서 번역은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시즌 스토리가 진행이 됐죠. 몰락자와 시민들 간의 자원 배급과 관련해서 미스락스와 세인트의 언쟁이 있었습니다. 뭐 좋게 좋게 넘어갔지만 서비터를 통해서 내적 갈등도 확인할 수 있었죠. 다들 보셨겠지만 그래도 영상 길이도 좀 채울 겸 한번 보고 가시죠.
우린 이미 너무 많은 걸 포기했어. 그런데도 더 많은 걸 원하다니. 식량, 옷, 의약품, 그런 건 도시 사람들에게도 필요하다고.
너희가 줄 수 있는 것 이상을 바라진 않는다.
끝없는 밤이 우리 힘을 빼앗고 있다. 자원이 너무 희박하게 흩어졌어. 저들에게 주는 건 결국 우리 시민들에게서 빼앗아야 한다.
알았다. 그만하면 됐어. 아이코라의 뜻은 단호해. 엘릭스니가 우리 동포인 것처럼 보살펴줘야 한다.
우리 동포라니. 락슈미 말이 맞다. 넌 너무 정치적이야, 오시리스.
빛의 가문. 우리는 벡스를 파괴하고 싶다. 수호자를 돕고 싶어. 그건 너희와 똑같지 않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말해봐라, 미스락스. 내가 너희 도시에 머물렀다면 너희가 내 요구를 모두 수용했을까?
네가 요청하는 건 뭐든 주었을 것이다.
너희는 너그러우니까.
우리는 살고 싶었을 테니까.
알았다. 음, 내가 동족을 위해 싸우는 것처럼 너도 너희 동족을 위해 싸운다는 거겠지. 그건 사실이야. 아이코라가 말한 대로 보급품을 나눠라. 가짜 밤을 빨리 끝낼 수 있다면 뭐든 해야지.
흥미롭군.
수호자, 앞서 난 오시리스와 솔직히 이야기할 수 없었다. 세인트에게도 그렇고. 음, 난 소리치고 싶었다. 거대한 기계 아래에서 그토록 오래 머무르다 보니 그 은혜 없이는 살아남지 못하는 거냐. 하지만 두려움이 내 입을 막았다. 그래, 내 릭슨이는 여기 드높은 장벽 안에서 따뜻하고 안전하게 머무르고 있다. 하지만 이 끝없는 밤은 무기와 같아서 심장을 공격한다. 보이지 않는 적이 너희 동족을 공격하기 때문에 그들도 다급히 적을 찾고 있다. 아무것도 없이 이토록 오래 견뎌낸 후에야 내 동족에게도 잃을 것이 생겼다. 부탁한다, 수호자. 벡스의 데이터를 더 확보해라. 이 불쾌한 밤을 산산이 조각내자. 모두를 위해서.
이번 시즌 유물 개조 부품 중에서 에너지 촉진제가 잠겼습니다. 반딧불, 잠자리의 데미지가 올라가는 특성인데 텔레스토의 데미지를 올려버리는 괴팍한 버그가 있다고 해서 잠겼다고 합니다. 어지간히 해야죠. 에이다에게 합성 직물을 획득할 때 소지품이 꽉 차 있다면은 소지품이나 우체국으로 가지 않고 그냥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지품을 한 칸이라도 비우고 받으셔야 한다고 합니다. Override를 하다 보면은 탄약을 획득하기 위해서 티클을 더 자주 넣습니다. 하지만 티클 말고 데이터를 더 자주 집어넣으면은 해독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고블린이 더 자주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티클보다는 데이터를 더 자주 넣어주세요. 다음은 이번 주 hotfix가 있었죠. 거기에 뒤엉킨 해안에 있는 잊혀진 구역 왕권 부두에서 마지막 보스를 잡으면 생성되는 벡스와 관련된 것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평범한 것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죠. 유언의 장식이 적용되면은 반동이 다르게 작동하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이거 완전 빈익빈 부익부 아니었냐? 이제 워록의 시공포탑 특성인 황량한 감시자 삼이 다시 활성화됐습니다. 그리고 딥스톤 무덤 활동 전리품 표시가 강력한 보상으로 지급되는 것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일의 눈을 얻으러 가는 곳으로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나는 언제 나오냐? 특정 엔피씨와 상호작용 시 오디오 잘린 현상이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야, 스토리 오디오 잘리는 거는 못 고쳤냐?
빗속에서 널 반긴다.
패치 노트에 적히지 않은 내용이 있는데 이제 오시리스의 시험은 무결점 달성 시 무결점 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어구만 획득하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그리고 삼 승, 오 승, 칠 승에서 나올 수 있는 전리품은 이제 무결점에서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시로 파동 소총을 얻고 방어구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무결점을 하시는 분들은 더욱 이걸 할 이유가 생긴 것입니다. 빈탱크 전설 잊혀진 구역에서 다리 방어구가 나와야 하는데 머리 방어구가 나오는 문제가 있어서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리 방어구가 나오는 것이 맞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지 같은 경우 원래 최고급 장비를 주는 것으로 진행이 돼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에서 최고급 장비를 주는 것이 맞느냐라는 질문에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것과 관련해서 조사 중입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다음은 외국에서 디스코드로 데스티니 스토리랑 다양한 것과 관련해서 여러가지가 유출급으로 풀린 사례가 있었습니다. 유출급이라고 말한 이유는 몇 가지 틀린 점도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게 사냥 시즌 때쯤 풀렸다고 하는데 내용을 살펴보면은 선택받은 자 시즌에서 나온 티쿠의 점의 특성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디테일은 거의 정확한 수준이죠. 하지만 다른 점도 존재합니다. 예로 광해가루 패치에서 더는 현상금을 통해서 얻을 수 없다고 언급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상금으로 얻을 수 있죠. 반복 현상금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루머로 생각하시고 넘어가셔도 되지만 그래도 기억은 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시공과 관련해서 네 개의 상이 마녀 여왕 확장팩 매 시즌마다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열여섯 개의 상이 추가되는 것이죠. 다음 시즌은 팔월 마지막 때쯤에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 팔월 이십오일이면은 마지막이 맞죠? 마녀 여왕의 스포일러로 사바툰이 마지막 보스가 아니라고 합니다. 시바 아라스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번 시즌에 등장했다고 추측이 되는 큐리아도 아니라고 합니다. 다음은 에라미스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언젠가 말이죠. 지금은 얼어붙어 있는데 이 얼음을 깨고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녹여주는 건지 이거는 좀 봐야겠어요. 그리고 더 커다란 스포일러로 십오 시즌에서 오시리스가 사바툰의 자리를 대신하고 이 사건에 대해서 조사하는 것이 스토리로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건 예지에서 슬픔의 왕관을 발견하고 조사하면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십오 시즌에서는 사자들의 축제가 있고 마라소프의 귀환, 꿈의 도시가 메인이고 적군은 경멸자와 굴복자라고 합니다. 번지가 삼십 주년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번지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설립이 된 회사이니 이십이 년이면은 삼십 주년이 맞기도 하죠. 그래서 십오에서 십육 시즌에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 지금의 번지를 만든 헤일로에서 인류가 사용하는 권총인 씨이 매그넘이 언급이 돼 있고 추가로 많은 경위 퀘스트, 무기, 방어구, 헤일로와 관련된 Easter egg가 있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시즌에서는 예언 던전에 더 많은 무기를 집어넣기를 원하고 있고, 꿈의 도시 무기가 새로운 특성을 가지고 복각이 되며 이단의 구덩이에서는 제단 무기가 복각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이 됐습니다. 상당히 흥미롭죠? 하지만 이건 백 퍼센트 신뢰할 만한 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게임센터라는 곳에서 번지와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영어 실력자분들은 그냥 링크를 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링크는 설명칸에 있습니다. 저는 일부를 가져왔고요. 그럼 한번 보시죠. 많은 사람들이 융합자, 영어로 splicer라는 단어를 보고 데스티니 원의 그 splicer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splicer들은 SIVA, 즉 시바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시바와 관련된 splicer들은 다시 등장할 여지가 있을까요? 악마 융합자, 네, 등장합니다. 시바가 스토리의 중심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번 융합의 시즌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거는 융합자들은 시바와 융합한 그런 융합자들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시바는 아직 그때 그 지역에 있습니다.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앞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갬빗이나 실내장 맵을 볼 수 있을까요? 네, 피브이피나 갬빗 업데이트에 대한 추가 계획이 있지만 세부 사항까지는 제가 속한 팀이 아니라서 언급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분들이 새로운 맵을 원한다는 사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육 인 활동을 보면 생각나는 것이 최대 십이 인으로 활동할 수 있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제작팀은 이러한 사례를 보고 어떠한 생각이 드셨나요? 그리고 앞으로 육 인보다 더 많은 인원이 들어가는 활동이 나올 수 있을까요? 네, 그랬죠. 그랬습니다. 플레이어분들은 정말 즐거워하셨고 저희도 재미있게 봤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한계로 단기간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버그가 생길 수도 있고 충돌 현상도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이른 시간 안에 등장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희는 확실히 이 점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으며 정말 인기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이 사항에 대해서 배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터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작진도 대규모 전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게 다행이면 다행인 것 같아요. 하지만 기술적 한계 때문에 적어도 일 년 이상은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인원 문제는 크로스 플레이로 해결하면 되고 네트워크 문제를 해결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육 인 이상. 그러면은 클랜 전용이나 아니면은 랜덤 매칭 전용이지 않을까요? 아니, 디코로 언제 여섯 명 이상 모으고 있어.